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우리가 사랑하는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님의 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수녀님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1937년 7월 9일 저녁에 돌아가신 수녀님들 중에 한 분이 나에게 와서 하루 동안 단식을 하고 그날의 내 모든 영적 수련을 자기를 위해서 바쳐달라고 청했다. 나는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했다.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나는 모든 것을 그를 위해서 바쳤다. 미사 시간에 나는 아주 잠깐 동안 그가 받는 고통을 체험했다. 나는 하느님께 대한 지독한 그리움을 체험했는데 그 그리움이 얼마나 심했던지 그분과 일치되고픈 생각에 죽을 것만 같았다. 다만 아주 잠시 동안 이런 체험을 했을 뿐이지만 나는 연옥에서 영혼들이 겪는 그리움이 어떤 것인지를 이해하게 되었다. 미사 후에 나는 곧 원장 수녀에게 가서 하루 동안 단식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을 청했다. 그러나 나의 병 때문에 허락을 받지 못했다. 내가 경당에 들어갔을 때 나는 이런 소리를 들었다. 수녀님, 만일 당신이 단식을 했더라면 나는 저녁 때까지 고통을 면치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수녀님이 단식을 금하는 명령에 순명했기 때문에 나는 곧바로 고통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순명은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이 있은 후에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보상해 주시기를 빕니다. 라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폴란드를 위해 자주 기도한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폴란드의 배은망덕함 때문에 몹시 노하신다. 나는 폴란드를 변호하기 위해서 내 영혼의 온 힘을 다한다. 항상 하느님께 주님이 하신 자비의 약속을 상기시켜 드린다. 하느님께서 노하시는 것을 보면 나는 의탁하는 마음으로 나 자신을 그분의 자비의 심연 속으로 던져 넣고 폴란드 전체를 그 속으로 끌어넣는다. 그러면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정의를 사용하지 못하신다.
내 조국이여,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커다란 고통을 감수하는지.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날은 단 하루도 없다. 빈센트 드 폴 성인이 하신 말씀. 주님께서는 인간적인 도구들을 모두 제거하시고 우리에게 우리 힘에 넘치는 일을 하라고 명령하시고는 언제나 당신 친히 그 일에 손을 대어서 시작하신다. 예수님의 말씀. 내 몸의 모든 상처로부터 자비가 샘물처럼 영혼들에게로 흐른다. 그러나 측량할 수 없는 자비의 샘은 내 심장의 상처다. 이 샘으로부터 영혼들을 위한 모든 은총들이 솟아 흘러나온다. 연민의 불꽃이 나를 불사른다. 나는 영혼들 위에 이 연민의 불꽃을 흠뻑 쏟아주고 싶다. 온 세상에게 나의 자비를 이야기해 주어라. 우리가 살아있는 한 하느님의 사랑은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자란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느님의 사랑을 추구해야 한다. 나는 사랑으로 사는 영혼들이 남들과 다른 것은 자기 자신 혹은 다른 이들의 영혼 안에 있는 하느님의 일들에 관해 큰 빛을 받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체험을 통해 알게 되었다. 교육을 받지 못한 단순하고 순박한 영혼들이 이런 일에는 더욱더 뛰어난 지식을 가지게 된다. 십자가의 길 14처에서 나는 예수님께서 땅속으로 들어가신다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 내 영혼이 고뇌 속에 잠겨 있을 때에는 나는 이런 식으로만 생각한다. 예수님은 선하시며 자비로 가득하시다. 그리고 비록 내 발밑의 땅이 꺼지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그분께 대한 신뢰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오늘 나는 이런 말씀들을 들었다. 내 마음의 즐거움인 내 딸아, 너의 영혼을 들여다보는 것은 나의 즐거움이다. 나는 단지 너로 인해 많은 은총을 내린다. 또 나는 단지 너로 인해 형벌을 내리지 않는다. 네가 나를 막기 때문에 나는 정의가 요구하는 것들을 다 들어줄 수가 없다. 너는 사랑으로 나의 손을 묶어 놓는다.
1937년 7월 13일 오늘 주님께서 자기가 의심하던 여러 가지 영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나에게 물었던 한 수녀에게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셨다. 그는 나에게 많은 것을 물었지만 근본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었다. 그는 단지 다른 수녀들에게 무엇이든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런 문제들에 대한 내 의견을 알아내고 싶었던 것이다. 오, 그가 만일 내가 한 말들을 적어도 왜곡하거나 과장하지 말고 그대로 반복해서 말하기만 한다면 예수님께서 그로부터 나를 지켜주신 것이었다. 나는 그를 위해서 기도하기로 결심했다. 기도만이 그 영혼을 깨우칠 수 있기 때문이다. 오, 저의 예수님, 아무것도 저의 이상을 낮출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주님께 대한 저의 사랑을 낮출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 길은 가시로 가득 찬 길이지만 저는 겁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렵니다. 박해의 우박이 저를 덮친다고 하더라도, 제 친구들이 저를 버린다고 할지라도 모든 것들이 함께 어우러져 저에게 대항하여 무서운 음모를 꾸민다 할지라도, 지평선이 어두워진다 해도, 험난한 폭풍우가 불어닥친다 하더라도, 그리고 제가 단지 홀로 있다고 느끼고 이 모든 것을 혼자 밀고 나가야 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저는 완전히 평화롭습니다. 저는 주님의 자비에 의탁합니다. 오, 저의 하느님, 저의 희망은 어긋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당번을 맡은 수녀가 식당에서 나에게 다가왔을 때 나는 상처 자리에서 극심한 통증을 느꼈다. 나는 그의 영혼의 상태를 알게 되었다. 그를 위해서 많은 기도를 했다. 갑자기 잠잠해진 폭풍. 어젯밤에는 아주 심한 폭풍이 불었다. 나는 얼굴을 땅에 대고 모든 성인들의 호칭 기도를 시작했다. 성인 호칭 기도가 거의 끝날 무렵 잠이 너무나 쏟아져 와서 나는 도저히 기도를 마칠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벌떡 일어서서 주님께 말씀드렸다. 예수님, 주님의 아이가 도저히 더는 기도할 수가 없사오니 주님께서 폭풍을 가라앉혀 주십시오. 저는 잠이 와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후에 나는 안전고리도 잠그지 않고 창문을 활짝 열었다. 그때 어떤 수녀가 나에게 말했다. 수녀님, 어쩌려고 이러세요. 바람 때문에 창문이 망가질 겁니다. 나는 그에게 안심하고 자라고 말했다. 그러자 폭풍은 바로 완전히 가라앉았다. 다음날 수녀들은 폭풍이 갑자기 조용해진 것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물론 그들은 자세한 사정을 몰랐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다만 혼자서 속으로만 생각했다. 예수님과 파우스티나만 그 의미를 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